까꿍.
어렸을 적 재미나게 플레이했던 게임이 하나씩은 다들 있을 겁니다. 웹마는 처음 집에 컴퓨터가 들어오는 것이 중일 때였습니다. 삼성 매직 스테이션이었죠. 남들은 롤플레잉 게임으로 디아블로를 할 때 저만 녹스를 했었고요. 남들은 스타크래프트랑 리니지를 할 때 전 에테르라는 듣보 게임을 하루에 열다섯 시간씩 투자하면서 악착같이 했었습니다.
시험 기간에도 왜 그랬나 몰라.
지금 생각하면 그때 한낱 게임에 왜 이렇게 인생을 갈아 넣었나 싶지만 그때 그 게임 세계는 저의 또 다른 인생이었습니다. 이곳은 자유와 낭만과 여행이 모두 있는 현실과 또 다른 현실, 최고의 가상현실 판타지 게임 크로노라이프 세계입니다. 흡사 레디 플레이 원을 떠올려지기도 하죠. 이 게임에 접속하기 위해선 캡슐이라는 것에 들어가야 되고 지금 있는 피씨방처럼 크로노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방들을 쉽게 주변에서 찾아볼 수 있죠. 하지만 이곳 크로노라이프 게임 세계는 더욱더 피말리는 약육강식의 공식이 적용되는 곳입니다.
개쓰레기 게임, 똥만 게임, 등신 게임.
나름 현질을 해서 아이템을 갖추고 있다고 생각했던 주인공이지만 아무도 쪼랩을 파티에 끼워줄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버스를 타고 싶지 태워줄 필요는 전혀 없어 보이죠?
역시 이 게임은 안 되겠어.
쓰레기 게임을 접어버려야겠다고 생각했던 찰나 주인공에게 접근하는 의문의 여성이 있습니다.
혹시 저랑 둘이서 파티 사냥하실래요?
크로노라이프.
태세전환이 오지는 주인공입니다. 누가 봐도 예쁜 외모에 의도는 모르겠지만 주인공을 엄청 칭찬하는 의문의 여성입니다. 이곳 크로노라이프 세계는 현실 세계의 얼굴을 그대로 가져와야 됩니다. 어느 정도 스타일이나 분위기를 바꿀 순 있지만 전체 얼굴을 바꿀 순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여자는?
사실 어제 용돈을 받아서 어마어마하게 현질을 했습니다. 아, 무려 오만 오천 원 초보 용사 패키지를 질렀습니다.
응? 그게 다요. 하지만 여성의 반응은 좋습니다.
이야기 속 용사님 같아요.
이미 주인공의 상상 속에선 결혼을 하고 둘을 닮은 예쁜 딸아이까지 있습니다. 뭐 금사빠에다가 시간을 조금만 줬다간 손주까지 볼 기세입니다.
드디어 도착했네요.
여긴 그냥 숲 중앙인.
역시 그러면 그렇죠. 주인공을 사정없이 찔러버리는 의문의 여성. 초보용사 패키지를 질렀지만 에이치피가 꼴랑 삼백팔십구밖에 안 되는 그였죠. 고작 한 번의 칼질에 치명타를 입고 맙니다. 역시 아이템을 노린 피케이꾼이었을까요?
그딴 쓰레기템 필요 없어요, 병신아. 아, 제가 왜 당신 같은 개 족박 병신이랑 파티를 하겠어요. 님은 현실 스펙도 병신이겠죠? 현실이었으면 저랑 말도 못 섞었을 듯.
그리고 건드리지 말아야 할 부모 패드립까지 해버리는 의문의 여성입니다.
적당히 해라. 패드립은 선 넘었지 새끼야!
하지만 우리의 주인공은 족밥 중에서도 족밥, 꿈틀대긴 하지만 저항할 수 없는 레벨, 몸이 반으로 썰리면서 죽고 맙니다. 그리고 의문의 여성은 천명 키를 채우고 히든 클래스로 전직합니다.
생명의 여신 루나로 천식!
어쩐지 다 속내가 있었던 거였어. 보통 캐릭터가 죽으면 마을에서 부활을 하죠. 그마저 가지고 있던 아이템도 떨구고 경험치까지 손해보고 마을에서 환생을 한 주인공. 실력이 안되면 현질이나 빵빵하게 하고 강화나 하라는 바람에 열폭한 우리의 주인공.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있는 대로 강화에 시도하지만 결국 다 실패해서 남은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걸 잃게 된 주인공. 쓰레기 전망 게임 접어야지라고 생각했던 찰나 누군가에게 초보용 기본 나무 몽둥이 무기를 받게 됩니다. 누가 봐도 생 뉴비인 것 같지만 현재 주인공의 상태는 뉴비에게도 적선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 맞긴 합니다. 그냥 자포자기로 두들겨본 강화의 망치. 강화가 높을수록 실패 확률은 높아지지만
강화, 강화,
언제까지 성공하는 건데? 한 번만 실패해도 아이템 터지는데?
축하합니다. 최대 강화 수치를 달성했습니다. 플러스 구십구 강화 나무 몽둥이.
이제 니들이 배우자!
약육강식의 세계에서 주인공의 처절한 반격이 이제 시작되나요? 현재 네이버 토요 웹툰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절대 강자이던 프리드로우를 밀어내고 일 위를 꾸준하게 달리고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하죠? 처음엔 제목 보고 밑도 끝도 없이 몽둥이? 뭐지? 라고 생각했었지만 짜임새 있는 스토리의 작화가 끝내주고요. 한 주 한 주 어떻게 이 분량을 만들어내는 건지 정말 분량이 쩝니다. 작가님들의 손목 건강이 도리어 걱정이 될 정도로 말도 안 되는 분량을 만들어내고 계세요. 생명의 여신 루나, 연예인 한사랑, 그리고 우리의 주인공 팬티이자 허접님이자 몽둥이 오빠이자 용사님. 아이템 하나만 강하다고 되겠어? 라고 생각했던 제 걱정이 날아갈 정도로 스토리 진행이 진짜 빠르고 박진감이 넘칩니다. 뭔가 사뭇 진지해질 때쯤 등장하는 주인공들의 병맛 표정? 어떻게 사람 표정을 저렇게 짜증날 정도로 그릴 수 있지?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여러 번 있었답니다. 아, 저도 현재 네이버 토요 웹툰 중에서 매주마다 쿠키로 땡겨보고 있는 작품들 중 하나랍니다. 일 등은 괜히 일 등이 아닙니다. 차원이 다른 액션 판타지 게임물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면서 웹마는 내일 또 재미있는 웹툰으로 돌아옵니다. 웹바!